레이디우스 레이오스 이끼끼
아, 녹화 켰다.
이끼끼.
오늘 내가 그냥 이것저것 해보다가 그냥 뭔가 신기해가지고 너는 혹시 알까 싶어서 내가 이걸 들고 왔거든? 일단 보여줄게.
에. 뭐 혹시 원 만들어지는 거 얘기하는 거니?
아이, 아니지 아니지.
아니야 아니야. 아, 오케이.
그걸 쓰면 이미 네 유튜브에서 많이 썼기 때문에.
너무 많이 나와서.
자, 이렇게 해놓고 내가 얘네 한 방에 없앨 수 있어. 잘 봐래.
뭐지? <laughs> 뭐지? 그냥 없어졌는데 몹이?
개체가 없어.
뭐지?
막 신기하지?
내가 이때까지 너랑 유튜브 영상 찍으면서 내 거 말고 네 영상에서 본 것 중에서 제일 신기했어.
맞지?
근데 싱글 돼서 되는지 확인해봤니 혹시?
싱글에서 안 해봤지?
안녕?
싱글 서버 확인 결과.
싱글에서도 잘 되거든?
아, 잘 돼?
굉장히 특이한데 내가 보기에는 버그는 아닐 것으로 추측이 돼.
아, 그래? 뭐지 그럼 이거?
많이 겹쳐진 게 멀리 터져나간 게 아닐까? 거기 멀티라서 몹이 멀어지면서 없어진 거지. 그런 건 나도 해본 적이 있거든. 근데 요거랑 형태는 좀 달라. 옛날에 슬라임으로 해본 적이 있는데 그것도 펑 하고 터져나가면서 멀리 이동해가지고 없어져 버리는 거든. 숫자를 조금만 한다면은 아마 얘들이 봐봐, 저렇게 그치?
아, 이렇게.
얘들이 한 지점에 뭉치면서 도트 뭉친 거 있지.
어어어.
이거와 같은 원리로 많이 뭉쳐 있으니까 거기에 밀려나가서 한 게 아닐까. 그래서 이거 보면은 조금만 소환했을 때 한 대 툭 치고 뻥! 요런 원리.
오, 신기하네 이거.
네가 신기하면 어떡해 이거. <laughs> 이렇게 터져나가는 건 알았는데 뭔가 없어지니까 마술 같다 야. 이렇게 없어지진 않거든. <laughs> 너무 많이 날아감으로써 얘들이 없어진 거지. 청크 밖으로 나가버려서. 이거를 벽을 세우는 거야.
와, 맞네.
아, <laughs> 그래서 버그는 아닌 것 같다. 이게 다량의 entity로 의한 밀림이다. 근데 굉장히 마법 같군요.
<laughs> 나 아직 1년 반.
너 2년 됐냐? 하면서 제일 신기했다 야.
<laughs>
처음에 내 눈을 의심했어. 나 처음에 여기에 그냥 애들 다 뭉친 건 줄 알았어. <laughs>
그래서 너한테 꼭 보여주고 싶었어.
그렇구나.
메시.
<laughs> 매지.
<laughs>